실제로는 아버지의 자리를 남겨줘야지 돼요. 어머니가 아무리 아무리 잘해도 여전히 아이는 아버지를 찾아요.
이준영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저도 아이들을 상담하지만 이혼 가정의 아이들을 상담했을 때의 느낌과 왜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이준영을 봤을 때.
음,
엄청 꼴보기 싫었거든요.
음,
왜 이렇게 꼴보기 싫었는지 처음에는 좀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나중에 제가 스카이캐슬의 예서가 <laughs> 지선우의 딸이었을 때를 가장한 어떤 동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 그걸 보니까 아, 이게 아들과 딸의 차이인가?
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꼭 그런 것만은 아니고, 배경인 거죠. 그 아이 준영이라는 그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양육되어지는 과정 안에 엄마가 부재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부재했던 그 크고 넓은 자리를 아버지가 다 채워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걔한테는 아버지가 곧 어머니이면서 아버지인 역할을 해줬던 거예요. 그 스카이캐슬에 의해서는 엄마가 모든 것을 다 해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무리 재력으로 뒷받침해주고 더 좋은 어떤 성공을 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해줘도 아버지라는 자를 계속 계속 비난하게 되고 엄마 편에 서고 그런 장면들이 되게 많잖아요.
네. 그래서 예서가 엄마의 핏줄을 그때 얘기했을 때 배신감에 대한 어떤 분노에 찬 말을 되게 많이 했네요.
그쵸? <laughs> 음.
그러고 보니까.
그쵸.
네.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 그러니까 이런 거랑 같은 거죠. 내가 눈을 딱 떴을 때 나를 인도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주 양육자. 이 주 양육자가 나에게 피딩 먹이를 주고 그다음에 보살피고 케어를 하고 나를 보듬어 주죠. 그러니까 안정애착이 형성되도록 도움을 제공한 거예요. 그러다 보면 당연히 나의 주 양육자에게 나는 내 모든 것을 내줄 수 있고 내 주 양육자 역시도 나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는 어떤 모종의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그 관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해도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사람 말이 맞다. 뭐 도덕적 윤리적으로 나도 수용한다. 이렇게 하지 않고 너는 그렇잖아. 나한테 얘기한 건 아니잖아. 나한테 아빠는 중요해. 나는 아빠를 사랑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우리 아버지의 불륜의 장면을 목격했다 손 치더라도 그건 마치 내가 몰래 어떤 친구를 해코지하거나 슬쩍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물건을 가지고 오는 것과 비슷한 맥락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극중의 이준영이라는 친구가 친구들의 물건을 이렇게 쓱싹 훔치는 도벽이 있는 거가 보이더라고요.
음,
그런 도벽을 보이는 거가 뭐냐면 내가 이것으로부터 이렇게 숨어버리는 거.
내가 잘못된 게 아니고 이 도벽을 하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 물건을 제대로 잘 간수를 못 해가지고 내가 이걸 훔친 거지. 만약에 누군가가 이 물건을 잘 간수하면 내가 이걸 훔치겠어? 라고 하는 어떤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것보다 더 큰 상황, 내 심리적으로는 더 큰 문제가 있는데 이걸로 모든 것을 상쇄시키고 싶은 거죠. 도둑질을 하는 그 도벽 장면으로 나의 더 큰 상실감, 더 큰 우울감, 더 큰 불안감들을 다 상쇄시키거나 덮어버리고 싶어서 또 그런 윤리적인 문제에 회부될 수 있을 만한 액션, 도벽을 하는 그런 거를 하기도 하고, 또 그 도벽을 하는 그 순간에 느낀 어떤 짜릿함, 쾌감, 네, 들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희열.
그러니까 내가 범법 행위를 했는데 그 범법 행위를 들키지 않고 성공적으로 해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해보면 이런 맥락도 사실은 들어있어요. 스카이캐슬 아니죠. <laughs> 부부의 세계 안에서 세상에는 두 가지의 남자가 있어.
부부의 세계.
바람을 피우는 자와 바람 피우는 걸 들키는 자.
아, 아, 네.
손재욱이 그렇게 얘기했나요? <laughs> 여튼 바람 피우는 걸 들키는 자가 자기 아버지라면 도벽을 들키지 않는 자가 준영인 거죠.
어,
그런 맥락도 사실은 좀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도벽의 상징성은 그런 부분들을 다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상실감과 내가 뭔가 큰 잘못을 저질렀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대안으로 선택하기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본인은 자책하잖아요. 내가 만약에 그 찍은 그 사진 USB 자체를 제대로 내가 잘 간수해가지고 없애버렸더라면 우리 엄마 아빠가 헤어지지 않았을 거야.
네.
그러니까 내가 이걸 완전 범죄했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거야. 그러니까 도벽도 내가 완전 범죄한다면 난 영원히 들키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 일종의 해서는 안 될 어떤 액션인데 그렇게 하면서 내 무의식에서 그런 작동이 일어나도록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건 잘 찬찬히 들여다볼 필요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일반적으로 이혼 가정에서 그 친구가 겪는 어떤 모습들이 일반적이지 않다라고 <laughs> 표현을 했던 건 뭐냐면 주양육자가 엄마인 그런 어떤 가정의 아이들을만 살펴보게 된다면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대로 아이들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엄마가 피해를 입고 엄마가 손상을 입었으니까 거기에 내가 맞서서 싸워서 나의 주양육자를 지켜야겠어. 근데 준영이한테 주양육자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지키는 건 아버지를 지키지 엄마를 지킬 이유가 사실 1도 없죠.
그래서
네.
정신과 닥터가 이런 말을 한 게 갑자기 생각나요. 준영에게는 그러니까 부모의 이혼이 애정 상실이다. 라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많은 이혼 가정의 아이들은 단순히 우리 엄마 아빠가 헤어져서 그 헤어진 연인들, 그러니까 헤어진 부부들만 상실감을 느낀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그 상실감보다 아이들이 느끼는 상실감이 훨씬 더 커요. 왜냐하면 아이는 혼자서 제작된 어떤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laughs> 그죠?
컨텐츠. 네.
<laughs> 혼자서 제작된 프로덕트가 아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어떤 으쌰으쌰로 만들어진 컨텐츠와 프로덕트라서 그 프로덕트가 제대로 된 구실을 하려고 하면 두 사람이 공조하는 어떤 관계가 형성이 돼야지 돼요. 근데 그 공조하는 이 관계에서 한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부재하게 된다면 그 관계는 전부 다 한 사람의 몫으로 고스란히 남겨지게 되고, 그렇게 되면 아이는 그 부분에 대해서 상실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마치 나에게서 소설의 한 대목이기도 한데요. 가슴의 한쪽 부분이 떨어져 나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라는 표현을 한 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맥락과 비슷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별은 어떤 사람에게만 굉장히 큰 상실과 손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가족에게서의 분열과 이별은 우리 모두에게 같은 무게를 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혼을 결정할 때에도 단순히 누군가를 누가 키울 것이냐, 우리의 특정 A를 A가 키울 것이냐 B를 키울 것이냐 이런 어떤 걸 싸울 게 아니라 우리가 이 특정 A의 문제를 B와 C가 어떻게 잘 책임지고 이루어 나갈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거 되게 반대거든요. 아무리 아버지가 죽을 죄를 져서 <laughs> 헤어지더라도 아이에게 아버지를 송두리째 뺏어버리는 건 실제로는 해서는 안 돼요. 실제로는 아버지의 자리를 남겨줘야지 돼요. 어머니가 아무리 아무리 잘해도 여전히 아이는 아버지를 찾아요. 지금 준영이처럼 아버지가 주 양육자가 아니더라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아니, 이혼을 <laughs> 이야기가 아니죠. 이혼을 결정했으면 좋겠어요. 네. 여튼 준영이가 보이는 모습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야지 된다라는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만큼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어떤 행동이 도대체 왜 저렇게 행동하지? 하는 거에 그만큼의 이유에 대해서도 심리적으로 좀 더 들여다본다면 더 재미있게 이걸 감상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거는 막장이야 이러지 마시고요. <laughs> 자, 플리마인드 psy學 TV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